네, 이번에는 이탈리아 여행 중에 내가 가는 식당이 맛집인지 아닌지를 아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말인즉슨 그 식당이 진짜 local들이 가는 식당인지 아니면 관광객들이 가는 식당인지 그걸 알아야 되거든요. 진짜 local 식당은 메뉴가 다른 지방의 음식들로 막 뒤죽박죽 섞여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국도 전주에 있는 그 비빔밥집에 포항 과메기 안 팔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 관광객들 메뉴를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스파게티 al pomodoro. 토마토 스파게티인데 이건 그냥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거 안 파는 식당도 생각보다 많아요. 두 번째, 스파게티 al carbonara. 이 메뉴는 로마나 라치오주의 음식이에요. 이 메뉴가 그 지방이 아닌 다른 곳에 있다. 관광객 식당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알리오 올리오 페페론치노. 이 메뉴는 거의 우리나라의 간장 계란밥인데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습니다. 그런데 이 메뉴는 진짜 맛집에도 있긴 합니다. 이 메뉴가 있으면 완전 관광객 식당이거나 아니면 진짜 맛집입니다. 네 번째, 파스타 al genovese. 바질 페스토라고도 하죠. 이거 제노바에서 나오는 건데 이것도 굉장히 관광객 메뉴입니다. 다섯 번째, 스파게티 alla 볼로네제. 볼로네제 파스타, 이것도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파스타죠. 이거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찾습니다. 미국에서는 뭐 미트볼 파스타 그런 거 있는데 이태리에서는 그건 존재하지 않아요. 이런 메뉴는 이탈리아 육지, 고기가 유명한, 예를 들어서 피렌체 같은 경우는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뭐 해산물이 유명한 곳에 만약에 그런 게 있다? 관광객 식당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섯 번째, penne all'arrabbiata. 이거 나폴리 음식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굉장히 관광객 음식이에요. 그리고 감자튀김. 이탈리아 local 식당에 들어가서 감자튀김이 있다? 종합적으로 있는 식당이다. 이런 식당은 관광객 식당일 가능성이 높습니다.